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가 소폭 하락하면서 46.1%를 기록했습니다. 긍정평가와 부정평가의 격차가 오차범위 밖으로 벌어졌는데요. 코로나19 대응에 따른 여론의 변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정치적 쟁점으로 부상한 중국인 전면 입국 금지와 관련해서는 찬성한다는 의견이 우세했습니다. 이택수 리얼미터 대표, 박시영 윈지코리아 컨설팅 대표 나오셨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난주 문재인 대통령 국정 지지도 관련 내용 좀 그래픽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 보여주시죠. 네, 2월 4주차 문재인 대통령 긍정평가 46.1%를 기록했습니다. 부정평가는 50.7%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보다 4.6%포인트 높습니다. 오차범위 밖에 있습니다. 대통령 국정수행에 대한 긍정, 부정평가는 한동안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4주 만에 다시 오차범위 밖으로 벌어졌습니다. 날짜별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그래픽 보고 계시는데요. 25일 50.8%였던 부정평가, 27일 51.4%까지 올랐다가 28일 금요일이죠. 50.5%로 소폭 떨어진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25일은 홍익표 전 민주당 대변인이 대구 경북에 최대한의 봉쇄 정책을 시행한다라고 말해서 논란이 불거진 날입니다. 같은 날 대구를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 관련 발언에 대해서 지역적인 봉쇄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고 직접 해명하기도 했습니다. 28일 금요일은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를 찾아간 날이죠. 여야 대표에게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초당적인 협력을 당부한 날입니다. 네, 그래픽 통해서 일단 문재인 대통령 지난주 국정수행평가 관련된 추이를 좀 살펴봤습니다. 지난주 전반적인 특징 한번 정리를 해주시죠.
네, 신천지를 포함해서 코로나 사태가 모든 이슈를 빨아들이는 그런 블랙홀 정국이었습니다.
네.
일주일 전만 해도 임미리 교수의 칼럼 후폭풍이라든지 아니면 금태섭 의원 자객 경선 논란 등으로 코로나 이 사태 외에 이슈들이 있었는데 지난주 같은 경우는 주초에 국회 일시 이제 폐쇄 소식도 있었고요. 또 대구 경북 지역 확진자가 증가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자체나 아니면 미래통합당 등이 이 신천지를 고소 고발하는 이런 사태까지 있었는데요. 아무튼 1월 5주차 이후에 4주 만에 긍부정 격차가 오차범위 바깥으로 벌어졌고요.
예.
또 1월 셋째 주 이후에 연속 7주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앞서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는데 이제 20, 30대라든지 여성층 또 계약을 앞둔 학생층 등에서 소폭 빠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예, 이번 주에 어떤 뉴스들이 주요했는지 정리를 해주시죠.
네, 일단 뭐 부정적인 것은 역시 이제 코로나 19가 확산된 거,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마스크 사기도 어렵다, 여러 얘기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리고 중국인들 입국 금지 이 문제가 여전히 도마 위에 좀 올랐었고요. 여권에서 몇몇 의원들의 실언이 좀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정부 대응에 대한 비판적인 여론이 좀 있었고요.
네.
그러나 이제 긍정적인 측면은 주 후반에 대통령과 여야 사당 대표가 회동을 통해서 추경에 대한 긍정적인 답을 얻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합 경기 대책을 발표하면서 자영업자들의 숨통을 좀 터주는 이런 어떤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쭉 그 지지율이 빠지다가 후반부에 다시 상승하는 그런 어떤 흐름을 보였습니다.
예.
네, 오늘 그 이만희 총회장 기자회견이 중간에 있으면서 시간이 좀 촉박해서요.
네.
속도감 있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그 정당별 지지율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 먼저 보여주시죠. 네, 정당별 지지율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전주보다 0.5%포인트 오른 41%를 기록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2.7%포인트 내린 31%를 기록했고요. 이어서 정의당은 4.3%, 민생당은 4.1%, 국민의당은 1.7%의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만 놓고 날짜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5일 42.3%였던 민주당 지지율 28일 40.5%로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통합당은 32.9%로 시작을 했고요. 목요일 날 29.7%까지 내려왔다가 28일 금요일 30.3%로 소폭 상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지난주 정당 지지율도 살펴봤는데 한번 분석을 좀 해주시죠.
네. 네, 민주당 지지율은 이제 대통령 지지율과 좀 달리 소폭 상승했습니다.
네.
주된 이유는 사실 이제 지난주부터 민생당이 새로 출범을 했는데 선택지에서 뭐 바른미래당이라든지 민주평화당 또 대안신당 등이 이제 합쳐지면서 민생당으로 묶어서 됐죠.
네.
그래서 민주당 지지율이 진보 유권자들을 좀 흡수하는 그런 구도의 영향이 있었고요.
네.
예.
지금 통합당 같은 경우는 신천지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네.
당장 최근 들어서 이제 통합당의 우호적인 발언을 했던 진중권 교수조차도 이에 대한 좀 비판을 했고요. 그러니까 특정 종교단체 등으로 이제 언급을 하면서 신천지를 직접 언급하지 않았던 부분, 또 그래서 이제 당에서 이만희 씨를 고소하기도 했는데 아무튼 신천지 논란 때문에 통합당은 소폭 좀 빠지는 모습을 보였고요. 다른 정당은 뭐 크게 변화가 없었던 한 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대통령 지지율이 빠졌기 때문에 민주당 지지율이 좀 빠지지 않은데 소폭이 좀 올랐어요.
네.
왜 그러냐면 이재명, 박원순 그 시도지사들의 어떤 강경한 대응
예.
네.
이런 것들이 좀 호평이 있었고요. 외신에서 우리 대응에 대해서 신속하게 아무튼 대응을 하고 있다. 확진자는 늘어나고 있지만 그만큼 신속하게 대응하기 때문에 나타난 필연적인 결과다. 그래서 외신에서 호평이 있었기 때문에 영향을 미친 것 같고요.
네.
한국 이 미래통합당은 왜 빠졌을까라고 생각하면 저는 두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지금 이택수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신천지와 관련해서 좀 소극적으로 대응한 부분들. 그러다 보니까 여러 이제 연루설들이 SNS 많이 파급이 됐고요. 두 번째로는 정부 정책에 대해서 대응에 대해서 비판할 건 비판해야지만 한편으로 또 협조할 건 협조해야 하거든요.
네.
지금 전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뜨뜻미지근했다라는 어떤 측면들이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정당 지지율까지 짚어봤고요. 이어서 현안 조사 결과도 함께 보겠습니다. 그래픽 보시죠. 자, 코로나19 관련 입국 절차에 대한 의견을 물었습니다. 현재 절차를 유지해야 한다가 40.9%로 나왔고 중국을 경유한 모든 중국인, 외국인의 입국을 전면 금지해야 한다가 55.6%로 집계됐습니다. 모른다거나 답하지 않은 경우는 3.5%에 불과했습니다. 대표님, 지금 입국 전면 금지 여론이 우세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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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대략 지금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과 비슷한 양상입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대략 4대 5 혹은 45대 50 정도로 부정평가가 소폭 높은데 지금 입국 전면 금지도 50%대를 기록하고 있고요.
예.
현재 절차 유지하자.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지지층의 또 상당 부분, 또 민주당 지지층의 상당 부분이 지금 현재 절차를 유지하자는 쪽이고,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이 당장 지난주 목요일 날 중국인 입국 금지가 실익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진영별로 확연한 입장 차이를 나타냈습니다.
네.
이게 좀 체감적으로는 과거보다는 격차 좀 줄어든 느낌은 들어요. 왜냐하면 중국인 입국 금지에 대해서 압도적 다수가 찬성했는데 지금 보면 반대도 40% 정도를 나오고 있단 말이죠.
네.
네.
현재대로 간다 이런 의견도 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이제 중국이 약간 소강 국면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후베이성 그 지역을 제외하면. 그리고 이제 오히려 우리나라가 지금 오히려 확산세가 빠르기 때문에 상황 자체가 조금 달라졌다라는 측면을 국민들이 좀 인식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일단 국민 절반 이상이 입국 전면 금지 주장에 동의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정부 기조 바뀔 가능성 있다고 보십니까?
지금 대통령께서 직접 입국 금지 실익이 없다고 이제 발표를 했기 때문에 큰 기조의 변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또 중국 외에도 이탈리아라든지 이란이라든지 여러 나라에서 지금 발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느끼는 체감도 중국 외 다른 나라가 워낙 지금 불안 요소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정부의 기조는 바뀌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대표님께서도 같은 의견이신가요?
네, 비슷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 이만희 총회장 기자회견이 중간에 있으면서 그 출연 시간이 좀 촉박하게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일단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가 소폭 하락해서 46.1%를 기록했다는 내용, 그리고 그 중국인 입국 금지 관련해서 전면 금지가 이제 국민의 절반 이상이 동의했다는 내용 관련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이택수 리얼미터 대표 그리고 박시영 윈지코리아 컨설팅 대표 두 분과 함께 말씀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